어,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어, 방금 전에 어, 아프리카 방송을 했는데 어, 다시 보기가 날아가는 바람에 어, 요렇게 다시 한번 <laughs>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그 뭡니까, 오후 경기 그 제가 유튜브에 영상이 방송이 늦게 끝나가지고 여러분들 빨리 보시라고 앞에 분석 설명했던 거는 다 자르고 이야기를 그냥 영상만 올려줬죠. 그 다음에 스크 승 적중, 그 다음에 기아승 적중, 그 다음에 뭐였습니까? 삼성 적특, 그 다음에 어 롯데 저득점 경기, 이거 아쉽다, 아쉽고, 그 다음에 몽키리그 일본 야구 소뱅승, 마츠다의 투런 홈런 역전승이 나오면서 이렇게 지금 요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유튜브 여러분들 국야가 사 일 연속 지금 미쳤습니다. 어 그러면 홍스타가 오늘 조합을 어떻게 갔나? 우리 항상 유, 유튜브 보신 분들 여기 내 방송국에 유튜브만 보지 마시고 홍스타 검색하셔가지고 여기 천이백이라 천이백 되는 거죠. 별 모양 이거 즐겨찾기 하시면 생방송 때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생방송 오시게 되면 뭐 다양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합이라든지 뭐 금액 조절 이런 부분을 좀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에게 방송 끝나고 쪽지를 보내주시면 제가 쪽지로 이 조합을 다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에 있는 분들은 뭐 스크하고 새벽에 있을 워싱턴 요렇게 묶으라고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워싱턴하고 스크 약간 좀 배당이 조금 낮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덤으로 부주력으로 삼성하고 기아 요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삼성이 적특이 됐기 때문에 기아 적중했겠죠. 그러면 해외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주력이 소뱅과 스크였습니다. 요렇게 대부분 다 적중했겠죠. 그러면서 이 열혈 게시판은 뭐다? 어, 별풍선을 상위 십오 분까지 요렇게 쏘신 분들은 이 게시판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조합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아까 보시다시피 스크하고 워싱턴, 새벽에 워싱턴 경기가 있겠죠. 어, 응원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삼성하고 소뱅스 이거 돌아왔죠. 그 다음에 쪽지로는 스크하고 같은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삼성 기아 이것도 별 세 개, 어, 그 다음에 기아하고 롯데 경기 저득점, 요것만 조금 아쉬웠다. 어, 그죠? 그만큼 지금 최근에 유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지금 홍스타 야구 흐름 자체가 완전히 좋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빨리 좀 이야기를, 왜냐면 분석 방송을 다 했었습니다. 했는데 파일이 날라가가지고 지금 다시 이야기해야 되는 부분인데, 워싱턴하고 캔자 여러분들 이 경기는 지금 슈어저가 미쳐있다. 아무리 저배당이라 해도 데려갈 게임 데려가자. 어, 워싱턴 승 데리고 갈게요. 그 다음에 신시하고 클불 경기. 이 경기는 뭐냐면 신시가 또 데스클라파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클불 같은 비버가 나오는데 확실히 신시가 팀이 상승세죠. 상승 탈 수 있었던 부분은 뭐 팀의 역시나 마운드 전력 그 부분들이 좋다 보니까 밀워키를 때려잡았었다. 하지만 클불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마찬가지 여기도 상승세다. 그럼 선발에서는 이 데스클라파이보다는 비버의 변화구가 춤을 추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비버가 우위라고 봅니다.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이 클불 같은 경우에는 타율이라든지 그 다음에 득점 부분에 확실히 신시보다는 압도합니다. 불펜은 양팀이 둘 다 좋죠. 어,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 경기 클불 상당히 좋아 보인다. 누구 믿고 간다? 비버하고 최근에 살아난 빠따 믿고 클불 갑니다. 그 다음에 휴스턴하고 에인절스. 오늘 같은 경우에도 휴스턴을 경기를 갔었지만 뭐 이 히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자투지만 작년에 잘 던졌던 부분들이 있지만 아직 올 시즌 부상 복귀해가지고 완벽한 피칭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인다. 그러면 휴스턴 콜 같은 경우는 뭡니까? 불안한 요소는 분명히 있지만 유월에 선수상까지 받으면서 최근 세 경기 동안 완전히 좋은 상태. 그러면 우리가 휴스턴이 오늘 오전에 더럽게 부러졌지만 뭐 벌랜더가 홈런 공장 그 부분에 조심하자고 했었지만 그 부분이 오늘 또 홈런을 너무 많이 맞았죠. 뭐 홈에서는 오신 휴스턴 자투 상대로 승률이 무려 칠십육 퍼센트, 그리고 홈에서는 자투 상대로 팀 타율이 이 할 팔 푼대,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자투 만나서라도 팀 타율이 삼 할대, 그리고 득점력 자체가 팔 점. 음, 이 경기는 연이틀 휴스턴이 에인절스한테 진다는 그림을 그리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휴스턴 승. 그 다음에 샘프하고 세인트 경기. 내일은 범가너 나오고 그 다음에 미콜라스가 나옵니다. 미콜라스는 시즌 초반에 작년에 그 잘 던졌던 기억 때문에 갔던 분들은 많이 당했었죠. 근데 최근에는 미콜라스가 상당히 많이 안정적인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범가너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홈에서 좋은 피칭을 기대할 수가 있다. 그러면 최근에 샘프가 팀 빠따가 상승세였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허드슨한테 막혀서 조금 죽었던 부분들이 있으나 있으나 내일 이 경기 확실히 최근에 뭐야 샘프 같은 경우에는 득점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투 상대로 좋은 타격을 하고 있다. 또한 샘프는 항상 말했지만 뒷문이 메이저리그에서 올 시즌 메이저리그에서 blown save가 제일 적은 팀. 그리고 필승조도 언제든지 가동 가능하다. 그러면 저는 내일 이 경기 어렵게 생각하지 않겠다. 샘프의 범가너가 어느 정도의 호투, 그 다음에 샘프 타자들이 미콜라스 이 점 내지 삼 점 정도 분명히 득점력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나중에 뒷문으로 갔을 때는 샘프가 훨씬 더 좋다. 그래서 이 경기는 샘프가 경기를 잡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샘프 승. 그 다음에 마지막 경기 애리조나하고 콜로라도. 확실히 선발에서는 레이보다는 그레이가 훨씬 좋죠. 뭐 최근 투구 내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뭡니까 맞대결 전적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보더라면 이런 수치를 봤을 때는 확실히 여러분들 그레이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제가 보는 레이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공 구위가 좋기 때문에 호투를 할 수가 있고, 어, 산에서 내려온 뭐 콜로라도 쿠어스필드가 아닌 이 원정에 내려왔을 때는 콜로라도는 팀 타격 자체가 아이, 혀가 꼬입니다. 팀 타격 자체가 확실히 떨어진다. 어. 원정에서의 자투 만났을 때 이 할 이 푼대, 그리고 최근에 다섯 경기 자투 만났을 때 이 할 삼 푼대, 득점력도 사 점밖에 안 되는 이 상황. 그러면 이 경기는 뭐 레이라는 투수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호투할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콜로라도의 원정의 타격은 절대 믿을 수가 없다. 그러면 이 그레이라든지 레이, 그레이도 이미 올 시즌 이 애리조나 타자들이 만나가지고 어느 정도 골고루 안타 맛을 봤던 상태. 어 그러면 저는 이 경기 애리조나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어, 과연 홍스타 뭐 조합을 어디 갈 것이냐, 그다음 금액 조절 어떻게 되는 부분들, 이런 궁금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텐데, 어, 이런 부분들은 또 생방송에 오시게 되면 제가 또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생방송에 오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국야가 최근에 흐름이 너무나 좋습니다. 어, 국야, 국야 같은 경우에 내일 네 시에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 항상 유튜브 영상만 올라오길 기다리지는 마시고 함께 만들어 갑시다. 아시겠죠? 다들 건승하시고 제가 보는 게임 말고도 내일 메이저리그 베팅하시는 경기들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뿅!